용두산 문화의 거리. 이 임대를 붙여놨네, 거의. 이게 워낙 비싸니까 뭐 어느 정도 비싸야지. 용두산 공원. 용두산 공원 옛날에 뭐 초랑왜관시래. 초랑왜관. 초랑왜관시부터 용두산에 불렸답니다. 용의 모습을 닮아왔다. 용두산, 용두산 신사. 천구백오십사 년에 대화재가 났죠. 초랑왜관. 한일간 애교, 애교 무역의 특구였답니다. 수정동에 있던 투모포 왜관이 좁고 무역을 하기에 불편해가지고 천육백칠십팔 년에 이곳이 옮겼답니다. 약 십만 평. 와. 역사가 깊은 곳이에요. 동네 부서가 일본 사제를 접대하던 장소는 연향대청이고요. 연향대청은 강일초등학교 자리. 어, 대청동 이름이 연향대청에서 유래됐다고 하네. 용두산 공원으로 한번 올라가 봅니다. 모처럼 만에.